1958년 국민교육 진흥, 민족자본 형성이라는 창립 이념으로 출발한 교보생명은 지난 50년 동안 대한민국의 보험 역사를 이끌어온 선구자로서 고객과 사원, 투자자의 균형적 이익을 추구하며 희망찬 미래를 앞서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보생명은 창립 이래 인재를 중시하고 사람을 소중히 하는 기업으로 교보생명의 신용호 창립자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우리 사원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여러분 잘 되는 것이 나의 소원입니다. 회사는 사원의 꿈을 키우는 토양입니다. 세계화를 향하는 교보생명의 터전에서 여러분의 미래의 큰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교보생명은 신창재 회장에 의한 변화 혁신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금융사가 문을 닫고 주인이 바뀌던 IMF 시절, 교보생명에게도 커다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대기업들의 도산으로 교보생명도 2조 5천에 이르는 손실을 입고 2000년 한 해 동안 2,500억 원 이상의 적자를 기록하던 시기, 신창재 회장은 취임과 함께 변화와 혁신을 선포하며 대대적인 경영혁신을 시작했습니다. 외형 경쟁을 중단하고 질적 성장과 내실을 중시하며 교보 전 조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추진해온 변화 혁신으로 교보생명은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강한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무 건전성과 지급 능력 부분에서 국내에서도 우수한 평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도이치뱅크, UBS도 교보생명은 성장 전망이 밝아 투자 매력도가 매우 높은 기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교보생명은 반세기 동안 최고 경영층이 한 번도 사회적 지탄을 받은 적이 없는 도덕적인 기업인 동시에 외부로부터 공적 자금을 지급받지 않고 생존해온 국내 유일의 대형 금융사로 대한민국 금융의 자긍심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